오늘 말씀을 보기 전에 이 앞에 말씀에 보게 되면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1장서부터 10장 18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하여서 말씀하는 게 이 히브리서의 그 앞부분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10장 19절 이후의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알았다라고 하면 그러면 너희의 삶 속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기초하여서 본격적인 이제 권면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살아갈지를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이 19절 이후에 우리 10장 19절 이후에서 몇 가지의 그러한 권면을 말씀을 하시는 것들이 앞에서 나왔었는데, 첫 번째는 먼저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성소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기에 첫 번째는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말씀에 보게 되면 22절의 말씀이죠. 우리가 마음의 풀임을 받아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23절의 말씀과 같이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으라입니다. 진리를 굳게 잡으라라는 것이 바로 두 번째로 앞에서 권면했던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권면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24절의 말씀에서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서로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하고, 두 번째는 진리를 굳게 잡고, 세 번째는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하라라는 게 바로 세 가지의 권면의 말씀입니다. 왜 이 세 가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10장 26절에서 우리 뒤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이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한 믿음에서 배교함으로 떠나갈까라는 그러한 걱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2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서로 사랑하여 그 선행을 격려해야 되는 그러한 반드시 격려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하게 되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는 겁니다.
진리를 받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다 알게 되어진 후에 짐짓, 이 짐짓이라고 하는 의미는 고의로라는 것입니다. 고의로 죄를 짓는다라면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어요. 여기서 다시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는 것은 더 이상 이제 구약의 제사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 구약의 제사가 필요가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게 하시는 제사가 다 성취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구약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다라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 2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세 가지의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죄. 이 첫 번째 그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그러한 죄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대적하는 죄를 의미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짓밟고 부인한다면, 예수님을 부인한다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당연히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앞에 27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의 오직 그 이러한 죄를 짓게 되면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다면 이 심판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슨 죄입니까? 우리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 지금까지 보았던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어떠한 피였습니까? 속죄하는 피였습니다. 속죄의 피로서 지금까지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죄를 속죄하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효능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는데, 그런데 이 거룩하게 하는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긴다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 그 죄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 29절 우리 뒤에 말씀해 보게 보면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그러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죄. 성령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이 모든 것을 성도에게 적용하는 그러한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고 모욕하고 부인한다. 그런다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게 당연하겠죠. 심판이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이후에 이러한 세 가지의 그 죄로 다 돌이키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의 죄로 돌이킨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다시 이들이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안 다음에 유대교로 돌아간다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 속죄함을 받고 은혜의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면서도 이것을 다 부인하며 반역하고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뒤로 우리는 신앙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만약 이 뒤로 다시 이전의 그러한 죄악된 삶으로 돌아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 세 가지의 죄를 범한다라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더라고 우리 31절 말씀에서 우리 말씀하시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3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라고 신명기 말씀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러한 죄, 신명기 말씀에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되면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그 모세의 법에 따라서 그 심판하실 것을 그 말씀하셨는데, 만약 다시 그러한 죄를 범한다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말씀에 따라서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의 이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을 하니까 우리가 죄를 한 번이라도 예수님 믿고 나서 죄를 짓게 되면 너는 이제 다시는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신앙으로부터 되돌이키게 다시 불신자의 그러한 삶으로 돌아간다면 이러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여기서 세 가지의 경고를 했다라면 이러한 다시 이전의 그러한 삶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성도들에게 세 가지의 또한 그 권면을 합니다. 과거의 것을 과거의 것에서, 또한 현재의 것에서, 또한 미래의 것에서 세 가지를 통하여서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하여서 권면을 해요. 무엇이라고 권면을 할까요? 우리 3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이전에 이 그리스도인들이 2000년 전에 그 예수님을 믿었던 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큰 고난을 이미 당하였었습니다. 그러나 큰 고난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했었냐면 견디어냈었어요. 너희가 견디어냈던 것을 생각하라입니다. 이 생각하라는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너희가 이전에 얼마나 충성했었는지를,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얼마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분투했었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이들이 당하였던 그 큰 고난은 무엇입니까? 우리 33절, 34절, 우리 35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비방도 당하고 환난도 이미 당하였었고 사람들에게 구경거리도 당하고 손가락질도 당하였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러한 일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지켜냈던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들만 지켜냈던 것이 아닙니다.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습니다. 함께 그들을 이러한 고난을 당하게 되면 격려해 주었어요. 위로해 주었어요. 나도 힘들었었는데 예수님 믿는 그러한 믿음으로써 신앙으로서 이겨냈어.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34절의 말씀과 같이 갇힌 자를 예수님 믿는다라는 것 때문에 실제로 이들은 갇혔던 자들입니다. 갇힌 자를 동정하였습니다. 도와주었습니다. 소유를 빼앗기는 것에서도 기쁘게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왜요? 그들이 그 큰 고난 가운데에서도 더 낫고 영구한 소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늘 성소를 열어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찢기심으로 말미암아 휘장이 열리는 것과 같이 하늘 성소 살 길을 열려주셨던 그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서 영구한 소유를 가진 것을 그들이 믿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가운데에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2000년 전 성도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담대함을 버리지 마십시오. 오늘 35절 말씀이 그것을 얘기해요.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받게 합니다. 고난이 없다라고 결코 말씀하지 않아요. 성경은 결코 성도들에게 고속도로 같이 모든 길이 창창창창창 잘 열렸다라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잘 믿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우리 칭찬하면서 그래, 당신은 정말로 참 믿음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존경할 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정말로 살아가기 때문에 정말로 복받을 사람입니다라고 칭찬해 준다라고 약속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큰 구원의 은혜, 살 길이 열렸기 때문에 그 담대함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큰 상을 얻게 하는 줄 믿습니다. 고난을 당하였던 것을 기억하세요. 고난이 없지 않습니다. 성도에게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고난으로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도에게는 영구한 도성, 영구한 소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과거의 것들을, 과거의 승리를 기억하십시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무엇을 성도에게 당부하고 있을까요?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인내하라입니다. 우리 오늘 36절의 말씀이죠. 우리 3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에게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 없이 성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도라고 불리죠. 그러나 성도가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세요. 끝까지 인내하십시오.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믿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너 예수님 믿었는데 너희에게 무슨 소용이 있었는데? 우리 스스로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내가 몇십 년 동안 예수님을 믿었는데 지금 내 삶은 이거밖에 안 되잖아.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주님의 나라에 가기까지 인내가 필요한 줄 믿으십시오. 인내 없이 믿음이 완전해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갈라디아서의 말씀에 우리가 보게 되면 사랑과 인내와 오래 참음, 우리가 다 이것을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다 인내가 밑에 깔리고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에도 사랑에 대하여서 말씀할 때에도 사랑은 첫 번째 무엇입니까? 오래 참고이죠. 오래 참고요. 성령의 열매나 이 사랑의 그러한 것이나 다 인내 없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인내가 항상 기본입니다. 인내하지 않으면서 내가 성도다?
거짓말입니다. 인내하십시오. 인내하지 않으면서 내가 성도로서 살아가겠다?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인내하지 않고 어떻게 성도가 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해요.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하나님의 뜻을 행한 것으로서만 그치지 마십시오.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인내하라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세요. 인내하십시오. 세 번째, 무엇이라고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실까요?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우리 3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나 아직 우리의 구원은 완전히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영구한 소유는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주의 나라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열어놓으신 그 살길은 이 땅에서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은 것이지만, 그러나 영원한 소유는 주의 나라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거하는 것, 이 땅에서도 거하지만 주의 나라에 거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잠시 잠깐 후면 오실 것입니다. 지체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는 무엇으로 살아갈까요? 무엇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38절 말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나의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인내하며 우리에게 주셨던 구원의 큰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분투하였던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바로 성도입니다. 그래서 성도라는 그러한 이름은 사실은 아무나 가질 수 없어요. 우리는 교회만 나오면 성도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는 분명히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내는 자이며 인내하는 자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입니다. 세상에 오늘 나한테 무엇이 확 생겼다고 살아날까요? 아니요. 성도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순종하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따라서 닮기 위하여서 순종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게 바로 성도입니다. 우리는 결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닙니다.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들이 누구였을까요? 이제 우리가 내일서부터 보게 되겠지만 참으로 은혜로운 그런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11장에서 나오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야곱, 이삭, 이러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나타난 이 사람들은 바로 이 10장 이전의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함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함으로 이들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갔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히브리서 11장 가장 마지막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주님의 나라에서는 우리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성도에게 주신 귀한 복입니다. 우리의 이름도 주의 나라의 그 생명책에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은혜의 말씀을 주셔서